안녕하세요. 오늘은 현재 완료 그동안 복습을 세 번째 하고 드디어 예문 이제 들어갑니다. 현재 완료 어, 그 용법을 구분하는 거예요. 그래서 완료, 경험, 계속, 결과 중에서 무엇인지 또 현재 완료 진행형도 살짝 섞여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일 번 예문 읽고 한번 해볼까요?
I have met him before.
그쵸, 이거 오타예요. Met him before. Meet라고 잘못 썼네. 미안. 그러면 일 번은 before가 있으니까 무슨 용법일까요?
어, 결과, 아, 경험.
경험. 그죠? 나는 전에 그를 만난 적이 있다. 그러니까 뜻을 생각하면서 하- 해요. 알겠죠? 경험이고요. 잘했어요. 이 번은
What have you been do?
Do 하면 이상하죠. doing이라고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잘못된 걸 고치시오 해서 do를 doing으로 고치는 거예요.
음.
너는 무엇을 해왔니? 라고 ing가 붙었으니까 현재 완료 진행형이에요. 네, 그 다음에 삼 번 읽어볼게요.
Uh, her mother has went to Japan.
그쵸. Went가 틀렸죠. 그러면 go의 피피형이 went가 아니라 뭐더라?
Gone.
Gone이죠. G O N E로 고치고 그러면 삼 번은 무슨 용법일까요?
He has worked.
아, 삼 번의 용법.
Uh, her mother has gone to Japan.
네. Has gone to는 무슨 용법이었을까?
Has gone in 결과.
그렇죠. 그녀의 엄마가 Japan으로 가버린 결과 지금 여기 없다. 그래서 결과 용법이에요.
네.
오, 너무 잘하는데. 사 번 해볼까요?
Uh, he's been working. Uh, he's been worked very hard.
그쵸. 여기서는 has been 다음에 working 하면 이게 ed가 아니라 working으로 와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가 매우 열심히 일해왔다. 그래서 현재 완료 진행형이에요. 이거는 has been worked 라고 쓰지 않고 has been working 이라고 하면 되죠.
음.
오 번 해볼까요?
I have I have was here for half an hour.
그쵸. 이게 이, 여기서 한번 고쳐볼까요? I have was here. 이게 맞는 표현일까요?
Been here.
그렇죠. I have been here for half an hour. 그러면 요건 무슨 용법일까?
어, 어
생각해봐.
결, 경험.
경험? For인데? 삼십 분 동안 계속 여기 있어 왔다.
아, 그건 계속.
계속이죠. For, since, how long 계속이니까. 그죠?
네.
네. 한번 우리말로 해석도 한번 해볼게요. 육 번에 뭐가 틀렸을까? 육 번 읽어보고.
I have lost my key.
그쵸. Ha, have lost라고 정확하게 읽었죠. has라고 잘못되어 있는데 그러면 요거는 무슨 용법일까요?
어, 어, 경험?
어, 아까 has gone to나 have has lost는 무슨 용법이었죠?
아, 그 결과.
그 어제? 네. 결과죠. 내가 키를 잃어버려서 지금 없다. 결과. 그러면 읽고 해석하고 고치고 어, 용법도 말하고 한번 해볼게요. 칠 번은 해봐요.
Ha, <coughs> has you ever seen a ghost?
네, 틀렸죠. 어떻게 고치면 좋을 것 같아요?
I, uh, have you ever seen a ghost?
네, have you ever seen a ghost? 그러면 이게 무슨 말이에요? 너는?
경험.
그쵸, 경험이죠. 유령을 본 적, 본 적 있니? 하고 물어봤어요. Ever 경험이죠. 너무 잘했어요. 팔 번 해볼게요.
Uh, he have just arrived at the airport.
음.
He has just arrived.
오, 맞아요. He has로 고쳐야 되고 just니까
Just는 완료?
완료. 와, 너무 잘하는데? 엄마가 가르쳤던 학생 중에서 최고인데? 오, 구 번 해봐요.
어, Mister Mister Smith has just come back home.
음, 잘했어요. Have가 아니라 has로 해야 되죠. 용법은 뭐예요?
용법은 완료.
그렇죠. just니까 완료. 자, 십 번 해볼까요?
How long ha How long has you stayed in Canada?
네, 틀린 건 어디예요?
How long have you stayed in Canada?
그죠. Have you stayed 해야 되고 how long이니까 무슨 용법이야?
어, 그, 겨, 아니, 계속.
그쵸. 너 얼마나 오래 캐나다에 머물러 왔니? 그러니까 계속 머물렀니? 라는 계속 용법이겠죠. 그냥 그게 뭐 용법이 딱 이렇게 그런 뜻이라서 계속 용법인 거예요.
음.
네, 뜻하고 관련이 있으니까 십일 번 해볼게요.
Has you ever been to the Italy, uh, Italian restaurant?
그쵸. 네.
Have you ever been to the Italian restaurant?
잘했어요. Perfect. 그러면 이거는 용- 무슨 용법일까요?
어, 이거는 경험.
경험이죠. 어, 너무 잘하는데? 십이 번 해봐요.
I I has lived here for a year.
그렇죠. 자, 어떻게 고칠까요?
I have lived here for a year.
어, 너무 잘했어요. 그러면 I has가 아니라 have로 고치고 무슨 용법이에요?
계속.
계속 완벽해. 십삼 번.
She has never met him before.
네. 어떻게 고칠까요?
아, 아, she have never. She has
잘했어요. She has never met him before. 무슨 용법이죠?
어, 어, 경험.
경험. 자, 십사 번 해볼게요. 십사 번.
Has you ever been to Europe?
음, 어,
Have have you ever been to Europe?
잘했어요. Have you ever로 하고 무슨 용법일까요?
어, 경험.
경험. 너는 유럽에 가본 적 있니? 그러니까 적이 있니? 그러니까 경험이겠죠. 십오 번 해볼까?
I have I has lived here for two years.
오케이. 어떻게 고칠까요?
I have lived here for two years.
오케이. 무슨 용법일까요?
계속.
오, 너무 잘하는데. 십육 번.
He have not seen me before.
네.
He has not seen me before.
아, 잘했어요. 용법은?
어, 계속.
네.
아, 계속은 너무
<laughs> 계속은 for, since, how long이 주로 쓰이고 이거는 경험이죠.
어, 아, 경험, 경험.
Before, 너 저, 그가 전에 나를 만난 적이 없다. Before, 전에 뭐뭐 한 적이 있다 없다 이러니까 경험이죠. 십칠 번 해볼게요.
어, have you, have she, have she seen the State of Liberty in New York?
오케이. 어떻게 고칠까요?
Has she seen the State of Liberty in New York?
잘했어요. 이거 용법은 뭐예요? 여기는 부사가 안 나와 있어요. 네가 뜻을 생각해서 용법을 말해야 돼요.
어, 경험?
경험이죠. 너 자유여신상 본 적 있니? 뉴욕에 있는? 그렇게 물어본 거죠. 잘했어요. 십팔 번.
I has learned English for an hour.
그쵸. 어색한 거는?
I have learned English for an hour.
어, 너무 잘했어요. For 무슨 용법일까요?
어, 계속.
계속 십구 번 해볼게요.
어, I have studied English for three years.
오케이. has가 아니라 have로 고쳐야죠.
I has have.
예, 용법은?
어, 계속.
어, 너무 잘했어요. 자, 이십 번 중요해요, 이거. 이십 번 해볼게요.
When have you come here?
네, 틀린 부분은 뭘까요?
When has you
아, 이거 have you come here는 맞는 표현이에요. 근데 <laughs> 이게 함정 문제예요.
When have
명백한 과거나 when과는 현재 완료가 함께 쓰일 수 없다.
아,
그래서 when을 쓸 거면 차라리 과거 시제로 써라. When did you come here? 너 여기 언제 왔어? 이렇게 써야겠죠.
네,
그래서 when을 지우거나 또는 have를 did로 바꾸면 되겠죠. 그죠?
네.
어쨌든 이건 틀린 문장이에요. 이십일 번 해볼게요.
음. I have I have was to New York.
음, 틀린 부분은
I have been to New York.
오, 잘했어요. 그러면 용법은 나는 뉴욕에 가본 적이 있다.
경험.
경험이겠죠. 자, 오늘 이십일 번까지 했고요. 구 분 삼십육 초 녹화했어요. 근데 우와, 엄마 옛날에 전교 일 등 친구들 많이 가르쳤거든요.
네.
근데 전교 일 등 친구들 현재 완료 나갈 때도 뭐 되게 시간이 단축되긴 했는데 너는 솔직히 이게 팔 분씩 두 번 배우고 이제 한 거잖아요.
네.
테스트도 두 번 정도 하고. 근데 너무 잘하는데? 와, 책 읽기의 힘인 것 같아요. 대박이에요. 똑똑해서 좋겠어?
네.
<laughs> 너무 수고했고요. 이십일 번까지 했고 이십이 번부터 내일 할게요.
네.
네, thank you.